안녕, 혜린티비의 혜린이.
가연이티비의 가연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림을 그려볼 건데 저는 촬영 전에 이렇게 모티를 해버렸어요.
저는 벌써보다 보이지, 보여주지.
벌써 보여 근데?
안 돼, 안 돼. 이거 보이면 안 돼. 깜짝 놀라게 하려고 했단 말이야.
어, 저는 그러면 갈색을 쓸게요.
보여주지 마, 언니.
갈색 어딨어?
여기.
아, 꺼내줘 좀, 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써, 써, 써. 저 끝나고 도무송도 붙일 거예요. 귀엽죠?
부동산 말고 단 거 할까?
이거. 지금 색연필이 워낙 많아가지고요.
네. 네, 거꾸로 나왔네요.
이런 거 좀 뗍시다.
제 거는 오래 가니까 계속해도 돼요.
뭘 또 꺼내려고?
와!
뭐, 무슨 색? 무슨 색? 하얀색?
민트색. 보이시면 안 됩니다.
갈색 안 나와, 잘.
세게 해야 돼.
스펀지가. 여기 왜 잘 안 나오는지 알려줄까? 언니가 일 학년 때 여기 물을 쏟았어.
응.
그래서 이게 굳었어. 바로 하얀색이 돼버렸어.
맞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스펀지 간 느낌이 나.
어.
음, 난 이제 그러면 뭐 떨어졌어.
아니야?
떨어졌는데. 음, 저는 이제 살구색이 어딨냐. 오, 저기 있다. 여기도 색연필 있어. 이런 색연필도 있어.
오케이, 예뻐, 예뻐. 이건 너무 예쁩니다. 이거 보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렇게 지금
회색 보라색? 어, 여기 있네.
은손을 했으니까 이제 또 흰손을 또 만들어 볼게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하지, B는?
몰라요.
이건 B는 여러분들이,
쌍둥이를 만들게요.
B는 여러분들이 못할 거예요. 무슨 B인지. 그래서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좀 얼굴이 너무 짱해요. 쌍둥이를 만들려 했는데 얼굴이 너무 작아서 안 되겠어요. 좀 더 큰 얼굴을 만들어 볼게요.
무슨 색깔로 하지? 고민인데. 아, 노란색.
그 다음에 언니가 추천해줄게.
응.
알려주면 안 돼. 귓속말로 할 거야.
나도 쌍둥이 만들어야지.
오,
에헴.
좀 외국 사람 같아.
외국?
어, 약간 그런 얼굴 같은 거. 눈도 그래. 외국 사람 같았고.
그럼 이거 외국이라고 붙여볼까?
외국인 빠바. 보시면 아주 웃길 거예요.
연필 좀 주세요.
연필요? 연필 어디 있죠? 연필이 어디 있을까요? 빠밤.
그냥 이걸로 할게.
맘대로.
왜?
그거 색연필, 연필 같은 거.
이거 왜 어떻게 해요?
뭐?
왜? 구.
인. 저거. 저거 놔줄게.
아, 아, 뭐, 어, 보시면 안 됩니다. 아, 아, 아.
엄마. 왜? 왜?
구.
국? 국. 아.
이는 할 수 있어.
살짝 보였어.
외국. 지우개 해주세요.
완전 쌍둥이인데, 이 사람. 여기 지금 보라색 색연필이 있거든요. 근데 안 보이고 있어요. 아주 웃긴 일이죠. 이제 이거 붙인대. 이거 붙일 거야.
아, 아, 이따가, 이따가, 이따.
요거 붙인대. 지금 가연이가 여기 보시면 여기 꿰맸거든요.
아니, 그걸 왜 말해?
꿰매가지고 응원 지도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걸 왜 말해? 무슨 아셔요? 아니, 뭐, 뭐 하시는 거죠?
눈에 여기 꿰맸죠?
뭐 하시는 거죠? 뭐 하시는 거죠?
꿰매가지고 응원의 댓글 많이 알, 달아주세요.
아니, 뭐. 언니 이런 댓글 하는 거 아니야?
뭐
헉, 여기 어떠자가 다쳤지? 이런 거 아니야?
미끄러져가지고요. 엉덩방아 쳐가지고.
응, 아니야.
아니 미끄러져가지고 일단 맞지?
아니, 베개에다가 미끄러져서 이렇게 돼 있는 그 <laughs>
베개에서 미끄러져가지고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살이 찢어졌어.
살 찢어져가지고 그래가지고 꿰맸다네요. 아주 가능한.
맞아요.
지금 제가 그림을 다 그린 상태예요. 어때요? 쌍둥이 같아요? 어때? 쌍둥이 같아 근데? 몰라. 잠시만요. 자, 저 아빠랑 말하고 갈고.
그걸 왜 해?
어, 갈색을 뭐.
언니, 그거 한 거 아니지? 땡.
자, 다시 그려볼게요.
아, 아, 왜 지금? 어! 아!
내가 좀 당겨줄게.
알겠죠?
아우, 됐다. 여러분 이거 알아요? 좋은 소리도 위로받고 싶을 때. 안 해요? 아니요, 안 해요. 조회수가 몇 명 될까 이게? 따름 부르르르르 죄송합니다. 빠밤. 음.
완성했습니다. 자, 공, 오, 사, 삼, 이, 일, 영.
자, 오, 빠라라따 따, 일, 땡!
<laughs>
빠라라라따 뚜르르르. 어때요?
맞아요. 잘 그렸죠?
여기 글이 아주 많아요. 그냥 외국의 사람입니다. 이게, 이게 아니라 아까 그 색연필 왔어.
임.
아, 줘봐, 줘봐.
제가 압니다. 제가 압니다.
그 연필로 적으면 어쩌란 말입니까? 아, 그게 아니라
임.
입니다. 여기도 뭐라 적냐? 손뼉 갈 건, 가니까
빅이거든.
손뼉 갈, 손뼉이 어디냐?
<laughs> 쇼핑.
손뼉이라 적었어요.
쇼핑. <laughs>
아니, 사춘기야?
언니, 다른 종이죠.
다른 종 다시 그리게.
응. 응. 너무 이상하게 그렸어.
이건 버릴 거야.
너한테 너가 집에 들고 가라. 어, 두 장을 넣어.
오흠. 어흠. 아! 하! 다 그렸어요.
다시 색을 다르게.
어, 네, 맞아요.
뚜껑 어딨어?
몰라.
몰라요. 잠시만요. 뚜껑 잡고 올게요. 뚜껑 찾았어요.
그걸 닫고 얘기해야지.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또 뭐? 말하면 안 돼.
네, 잠시 후 말을 했습니다. 말은 안 말해주실 거고요.
말은 좀 그래요. 너무 좀 해서.
저는 집에다가 그릴 겁니다.
집을 그린다.
제가 쇼핑 가게를 좋아해서 쇼핑 가게를 만들어요.
이괴 아닌 돼. 그건 돼.
저는 이렇게 가리겠습니다. <laughs> 응.
또 가리냐?
또 보여줄 거야. <laughs> 긴장해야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카메라를 들고 어디를 나 어디 좀 갔다 올게요.
어디 가래, 핸드폰 들고.
잠시만. 제가 안방에 없는 이유는 가연이 몰카 할 거예요. 몰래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 갈게요. 몰카 시작. 자, 다시. 잠시만. 잠시만. 다시 한번. 오면서 제가 보여줄게요. 됐어. 뭐 말할 거야. 짠! 어때요?
아, 뭐해?
잘 그렸나요? 그럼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해야지. 안녕. 악플은 no no.